맹지에 길을 내고 맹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여러분에게 공개해드리고 실제 사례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공매 멘토 김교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맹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맹지하면 여러분도 알고 계신 것처럼 공매 토지 중에 특수물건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만큼 맹지는 회피 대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영상에서 맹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올리는 방법까지 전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끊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면 실제 공매 토지 중에 맹지를 취득해서 도로를 만든 사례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례의 주인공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맹지의 의미를 정리합니다. 간단합니다. 맹지는 도로에 접한 부분이 없는 토지입니다. 타인의 토지를 통하지 않고는 그 토지에 들어갈 수 없는 땅, 꽉 막힌 땅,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안전과 통행을 위한 2m 도로가 확보되지 않는 맹지에는 건축행위를 할 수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맹지는 그 가치를 평가할 때에 실제 활용가치 그리고 도로 개설 비용 등을 감안해서 동일 면적 시세 대비 40에서 80% 정도로 평가됩니다. 이런 맹지에 길을 내는 법을 알고 길을 내는 법을 찾아갈 수 있다면 당연히 가치를 높일 수 있고 수익을 올릴 수 있겠죠. 맹지에 길을 내고 맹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여러분에게 공개해드리고 실제 사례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현황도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현황도로는 지목 변경이나 분할 절차를 거치지 않고 지자체장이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얻어서 지정하면 그것이 현황도로가 됩니다. 현황도로 여부는 당연히 지자체 담당 부서에 문의하시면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주민이 오랫동안 사실상 통행로로 이용한 도로는 이해관계인의 동의 없이 지자체장이 현황도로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 역시 지자체 담당 부서에 문의하시면 현황도로 여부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두 번째는 구거부지, 하천부지, 제방도로, 공원 내 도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구거부지는 99%가 국공유지이기 때문에 토지 시세의 3%에 해당되는 점용료만 부담한다면 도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거를 도로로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 역시 지자체 담당과에 문의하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 이걸 체험해보지 않는 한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공매 토지 중에 구거를 이용해서 도로를 만들고 수익을 올린 사례 여러분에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온비드에 들어왔습니다. 함께 보실 물건 동두천시 탑동동 572번지 임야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감정평가 금액은 2억 1,500입니다. 낙찰 가격은 3억 1,750만 원입니다. 거의 150%에서 낙찰이 됐습니다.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낙찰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확신 때문이었을 겁니다. 자, 계속해서 지도를 통해서 이 토지의 구거와 도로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지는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 입찰 당시에 567-1번지는 도로가 아니라 구거였습니다. 근데 지금 클릭해 보니 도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입찰 당시에는 맹지 상태였고요. 지금은 도로 문제가 해결된 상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입찰 전 몸값과 입찰 후 몸값은 상당 부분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처럼 공매 토지 중 맹지는 말 그대로 길이 없고 내일이 없는 땅입니다. 하지만 길을 알고 길을 찾고자 하는 사람과 만나게 되면 그 땅은 길이 열리게 됩니다. 당연히 그 땅을 통해서 여러분의 꿈과 미래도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어떤 상황에 어떤 위치에 계시든 저희 놀공이 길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공매 물건 정보 가득한 토요 무료 세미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